임신을 하면 다를 거라 생각했거든요. 출근하는 날 아기가 나왔어요. 저희 남편은 저랑 완전 극과 극. 저의 꿈은 아기 셋 낳는 거였어요.
네.
세상에 필요 없는 건 없다. 띠링띠링.
아까 4살짜리 애가 있다 했잖아요.
네.
애가 어디 있어요, 지금? 왜 애가 안 보여요?
아, 이나. <laughs> 저희 애기 지금 천안 가 있어요.
천안이요?
아, 저희 애기 봐주시는 분이 천안에 사시거든요.
네. 네.
제가 애기 낳기 전부터 계속 일을 해서 애기 낳고 100일 때부터 봐주신 분이 계세요.
네.
천안에 살다가 이사 왔으니까 천안 분을 만난 거죠. 그래서 그분이 100일부터 봐주시던 분이라 서울 와서도 출퇴근해 주시면서 봐주시거든요. 근데 지금 아기가 방학 기간이라서 저희가 일은 해야 되니까 아예 집에 데려가셨죠. 일주일 동안. 워낙 아기 때부터 집에서 많이 자고 해가지고 거의 거기 할머니네 집이에요.
일을 늦게까지 한다고 했는데 도대체 시그니엘 사는데 일을 왜 하시는 거예요?
네. 시그니엘 살아도 여기서 살려면 계속 돈을 벌어야죠.
아, 그래요? 그러면 지금 형수님이 하신 일은 정확히 어떤 일을 하고 있어요?
저는
아니, 왜?
왜냐면 하는 일이 많거든요.
네.
남편 회사에서 일을 하다 보니까 남편 일을 다 시켜요.
대표적으로 무슨 일을 하고 있어요?
일단은 이제 마케팅 회사, 저희 남편이 강의를 해서 수강생 모집하는 마케팅, TM, 텔레마케팅, 그리고 직원들 관리, 수강생 관리 해가지고 마케팅 회사의 총괄 실장이라고 보시면 돼요.
네. 네. 그러면 많이 야근이 많은 편이에요?
네, 저희 강의 있다 보니까 화요일, 금요일은 거의 9시에 집에 와요.
아, 매일 늦게마다 오겠네요.
네, 그래서 그날은 이모님이 저희 집에서 주무시고.
그럼 일하는 거에 대해서 이렇게 뭐 힘들거나 그러진 않아요?
네, 저는 원래 일하는 걸 되게 좋아해요.
약간 이게 편협한 시선일 수도 있는데 결혼을 하면 일을 그만하고 싶은 분들도 꽤 있잖아요. 가정주부로서 집안일에 몰두하고 싶은 분들도 있을 텐데 그런 생각이 별로 없으신 거예요?
네, 저도 처음에 임신했을 때는 임신을 함과 동시에 쉬어야 되는 게 맞다고 생각했어요. 일 다니다가도 휴가를 내거나 아니면 남편이 일을 하지 말라고 하잖아요. 근데 저는 연애 때부터 같이 일을 했어요. 같은 직장에서. 어떻게 하다 보니까 계속. 근데 임신을 한 걸 아는데도 쉬라는 말을 안 하는 거예요.
왜요?
저희 남편 주인은 무조건 맞벌이를 해야지라는 게 있었어요.
아, 정말요?
네. 나는 그거에 대해서 원체 제가 혼자 있었을 때도 저는 쉼없이 일을 해왔기 때문에 맞다고는 생각했지만 임신을 하면 다를 거라 생각했거든요. 근데 저는 막달까지 출근하는 날 아기가 나왔어요.
그 상태로 산부인과 가신 거예요?
네, 그날 제가 또 강의하는 날이었거든요. 출근하는데 갑자기 배가 아픈 거예요. 더군다나 예정일이 한 달 앞둔, 한 달이나 남았는데 배가 아프니까 병원 가보자 했는데 갑자기 이게 진통이 막 돼서 남편은 먼저 출근하고 나는 좀 나아지면 갈게 했는데 애기도 또 순산을 했어요.
네.
진통을 한 4시간밖에 안 했나? 그래서 혼자 낳았어요, 애기를. 그래서 출근하는 날 애기를 낳아서 원래 그날 하루만 쉬면 출산휴가를 주기로 했어요. 그러니까 적어도 한 달 전에는 애기 용품도 사고 준비를 해야 되니까 한 달은 쉬게 해줄게 라는 걸 협의를 했어요. 그래서 그날만 출근하면 진짜 내일부터는 휴가였거든요. 근데 그 마지막 날 아기를 낳아서 저는 출산휴가 없이 바로 아기를 낳고 조리원에 갔고, 근데 그 진통하는 순간에도 제가 TM을 하고 있으니까 문의 전화가 많이 오는 거죠. 전화 받아야지 어떡해. 전화를 받았는데 그 진통이 5분 간격으로 계속 있거든요. 근데 이렇게 전화 받다가 아, 네 여기입니다 하다가 갑자기 또 진통이야. 그러면 아, 저 죄송한데 제가 진통이어가지고 잠시만요 이렇게 하고 막 그랬었어요.
아, 진짜요?
갑자기 아기를 낳아서 모든 게 준비나 인수인계가 안 된 상황이어가지고.
일에 대한 열정이 되게 강한 것 같아요.
네, 임신했을 때 말고는 여자도 일을 하는 게 좋다라고 생각을 해요. 아기를 낳고 더더욱 느껴요. 왜냐면 서로한테 좋아요. 집에만 있다 보면 여자가 화장할 일이 없잖아요.
그렇죠.
이쁜 옷도 안 입게 되고, 집에만 있다 보면요, 쉬는 게 아니라 집안일 하랴 애기 보랴 하면요, 나에 대한 자존감을 많이 잃어서 우울해지더라고요.
음,
근데 밖에서 하면은 내가 뭔가 활기도 돌고 정신적으로 좋고, 너무 경제적으로 남편한테 의존하다 보면 내가 큰 소리를 못 내요. 눈치도 많이 보고. 근데 내가 버는 돈으로 나도 생활비를 보태니까 동등한 위치가 된다라는 게 좋더라고요.
음. 개인적으로 정말 취집이란 단어를 되게 싫어해요. 주변에 친구들이나 아는 사람들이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는 분들도 꽤 많은 편인가요? 취집 가고 싶다.
아니요. 저도 그렇게 생각하는 걸 이해 못했던 사람 중에 하나인데 주변 사람들 중에서도 그런 건 없었어요.
아, 진짜요?
네네.
요즘은 좀 그런 말이 이제 사라지고 있는 추세인가 보네요.
네, 그런 것 같아요.
맞벌이를 해야 되는 또 시대가 되다 보니까.
그쵸. 그리고 요즘은 애기도 많이 안 낳다 보니까 당연히 이제 애기가 없으면 같이 일하는 게 맞고 하다 보니까 취집이란 단어가 옛날만큼은 없는 것 같아요.
네. 부모로서 워킹맘이시잖아요. 애가 예쁜 딸이 한 명 있는데 또 그런 게 있잖아요. 외동만 나면 또 뭔가 애가 우울해하고 막 그러지 않을까, 외로워하지 않을까라는 그런 부모로서의 걱정이 있을 것 같아요. 이세에 대한 계획은 없으신 거예요?
저의 꿈은 애기 셋 낳는 거였어요.
네. 요즘 진짜 출산율이 되게 저조하잖아요. 안 나오려고 하는데 왜 세 명이나 낳을 생각을 하는 거야?
전 애기를 진짜 좋아해요. 제 꿈이 원래 유치원 교사였거든요. 애기를 너무 좋아해서 너는 어린이집 선생님 해야겠다라는 말을 하도 세뇌를 당해서 당연하게 어린이집 교사로 장래희망을 가졌었고, 실제로 애기를 진짜 좋아해요. 이 애기가 커가면서 보여준 행복이 진짜 이루 말할 수가 없거든요. 2살 때 보여준 행복, 3살 때 보여준 행복이 있는데 그 시기가 지나고 나면 이걸 못 보잖아요.
네.
그래서 얘를 키우면서 더 커졌어요. 둘째에 대한 생각이.
근데 지금 워낙 바쁜데 둘째를 어떻게 또 가질 수가 있어요?
네. 아니요. 시도는 할 수 있지만 저희 남편은 또 저랑 생각이 달라요.
네.
저희 남편은 저랑 완전 극과 극. 워낙에 저희가 결혼했을 때도 신혼으로 계속 살고 싶어 했어요.
애 없이.
예, 그래서 당연히 첫 번째에도 그런 생각이 있었으니 둘째 생각은 더더욱 없겠죠? 제가 옛날에 둘째 요구를 되게 많이 했어요.
네.
우리 또 낳자, 둘째 막 이러면은 쓸데없는 소리 하지 말라고. 그래서 결국에는 이제 서비스직으로 바꾸셨죠. 생산직에서 서비스직으로 바꾸셨어요.
네.
아예 말을 못하게.
이게 협의가 되고 한 거예요? 아니면 남편분?
아, 협의는 했죠. 현실에 부딪히는 건 있어요. 애가 이쁜 것만으로 애를 가질 수는 없잖아요. 현실적으로 돈도 많이 들고 제가 일을 하면서 둘을 커버할 수 있을까?
그렇죠.
아무리 애를 좋아한다 하더라도 내가 피곤하면 애한테 아무래도 좀 짜증이나 이런 걸 가게 되니까, 현실적으로는 그래 하나만 낳자 하면서도 또 얘를 보면 둘째 낳고 싶다. 그치만 그래 하나만 낳아서 잘 키우자 이렇게 해서 협의를 했죠.
음.
근데 아직도 늘 생각은 있어요.
워킹맘으로서 언제까지 일을 하고 싶으세요? 왜냐면 요즘 경제적인 자유를 얻음으로써 일을 안 하고 싶어하는 그런 문화가 많이 활성화되고 있잖아요.
근데 저는 노후의 꿈도 내가 돈 많이 벌어서 경제적인 자유를 누려서 일을 안 해야지라는 건 한 번도 생각을 안 해봤어요. 꿈이 작은 건가 목표가 작은 건가 일해야 되는 게 당연하다고 생각을 하고, 일하면서 느끼는 또 재미도 있지 않나요?
그쵸.
저는 일하는 게 되게 재밌어요.
일은 언제까지 하고 싶으세요?
건강할 때까지, 제가 일을 할 수 있을 때까지 일하는 게 좋다고 생각해요. 일하고 싶은데 나중에 일자리가 없을까 봐 오히려 그게 걱정이에요. 띠링띠링. 네, 안녕하세요. 혹시 요거 놓치지 않고 잘 신청하셨는지 안내차 전화드렸어요. 네, 혹시라도 오시기 전에 궁금하신 점 생기시면 이 번호로 또 전화 주세요. 네, 좋은 하루 보내시고요.